어, 선생님께서 경험상으로 어떤 궁합이 또 가장 또 좋은 궁합일까요?
어, 속궁합이 좋아야 잘, 제일 좋더라고. 아니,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예요. 안녕하세요, 버들도령입니다.
어, 선생님께서는 음, 연애를 하실 경우 음, 연상이 좋으세요?
음,
연하가 좋으세요?
난 연상이 좋아요.
아, 진짜요?
어, 약간 내가 좀 여리여리해서 그런가? 어, 좀 연상이 좀 좋더라고요, 나는. 그러니까 내가 좀, 나도 좀 기댈 수 있는?
아, 그렇다면 어, 몇 살 정도 차이가 좋으세요?
음. 생각해보진 않았는데, 뭐 요즘에 궁합도 안본다는 뭐 네 살 차이 뭐 이렇게 있지만, 근데 나는 솔직히 그래.
네,
나는 나이가 좀 있어도, 내가 지금 나이가 이제 삼십 대 초반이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뭐 서른여덟이 되든 서른아홉이 돼도, 그러니까 막 나이가 너무 많이 안 들어 보이면 괜찮아.
네네. 아, 그렇죠.
좀 동안 페이스면 좀 괜찮을 것 같아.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늘의 어, 주제는 음, 이런 궁합도 안본다는 네 살 차이에 대해서 어, 정말 네 살 차이가 찰떡궁합일까?
음. 음.
음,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근데 내가 나는 솔직히 네 살 차이 이제 뭐 궁합을 안 본다 뭐 이런다 얘기를 하잖아요.
네네.
근데 난 그거는 아닌 것 같아.
음,
네 살 차이인데도 뭐 헤어지고 뭐 이혼하고 뭐 하더라고. 나는 내가 보는 건 꼭 네 살 차이 난다고 해서 궁합을 안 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어, 네 살 차이여도 궁합은 봐야 돼.
음, 음, 네.
봐야 돼, 꼭. 말 그대로 한 살 차이가 나도, 응?
네네.
잘 사는 사람도 있고, 네 살 차이가 네 살 차이여도 잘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네네.
근데 그건 사람마다 다 달라.
네네.
그 사람이 살아온 환경과 그 사람의 사주 팔자와 이거를 맞춰서 궁합을 봤을 때 둘이 기름과 물이 아닌 잘 어우러질 수 있는 사주인지, 백년 배필로 갈 수 있는 사주인지를 정확하게 들여다봐야 되는 거야.
음, 그렇겠죠. 음, 음, 음. 혹시 그러면 어, 선생님께서 경험상으로 어떤 궁합이 또 가장 또 좋은 궁합일까요?
어, 속궁합이 좋아야 잘, 제일 좋더라고. 아니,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예요. 속궁합이 좋으면 오래 가.
네. 아, 그쵸.
그리고 결혼을 해서도 행복해요.
네.
근데 어, 얼굴 빨개지신 것 같은데? 어. 왜 옛날에 그런 말 있잖아요.
네.
아무리 부부싸움 하더라도 살을 맞대고 자야 이혼을 안 한다, 뭐 이제 같이 산다 이런 말 그 말 백 퍼센트야.
네. 음, 하지만, 그치만 또 추가로 더 이제 또 집요하게 또 파고들어서 제가 또 질문을 드리면, 그치만 어, 속궁합보다도 어, 약간 조금 더 이제 조, 좋은 궁합이 또 어떤 궁합이 있을까요?
음. 속궁합보다 더 좋은 궁합은 말 그대로 남녀간에 이제 그 말 그대로 인연자예요.
음,
나는 인연자가 보일 때 청실홍실로 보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왔어.
네네.
두 사람 보면 야, 실이 얇은데 좀 긴 양반이 있고 굵은데 짧은 양반이 있어요.
아, 예. 네네.
그러면 이걸 나, 내가 나중에 해석을 해본 결과 굵은데 짧은 사람은 쉽게 불타올라서 금방 끝나는 사람들이야.
네네. 음,
실은 얇은데 길게 가는 사람들은 서서히 불타올랐다가 그래도 그게 쭉 끝까지 이어지는 그게 있더라고요.
어,
근데 굵으면서도 긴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런 사람들 보면 진짜 인고 부부들.
음,
어, 근데 이제 얇으면서도 좀 짧은 사람들 있잖아요.
네네네.
그런 사람들은 그냥 서로가 그냥 뭐 없으니까 아쉬운 뭐 이런 게 있어요.
음, 음, 어,
그러면 백 퍼센트 맞아. 얘기하면. 내가 <laughs> 내린 결론은 그래. 내가 여태까지 십이, 십이 년이 닳도록 손님을 받지만 어, 그냥 그건 속설일 뿐이야.
네. 음,
응. 뭐 맨날 네 살 차이여도 뭐 개, 개싸움 하더라. 어. 물고 뜯고 아주 맛보고 즐기고, 아유, 아주 내가 그런 개싸움을 개싸움을 본 게 한두 번이 아니야요. 정말로. 그러니까 내가 보는 견해는 속설이에요.
네.
그러니까 너무 연연해 하지 말고 네 살 차이여도 꼭 궁합 보고 결혼하세요, 여러분들. 안 그러다가는 큰일 납니다. 음. 그리고 속궁합도 잘 맞아야 됩니다. 음. 그러니 여러분 오늘 이제 버들도령이 여기까지 이제 잘 얘기를 했는데 즐겁게 봐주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아는 거는 다 알려드리고 싶고 또 이제 모르는 부분들, 세세한 부분들 정확하게 알려드리고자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으니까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 많이 시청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